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과학의 지식으로 마법의 힘으로 수리의 힘과 마고의 힘 도와줘요. 마법사, 마법사.
아, 이 노래는 수리야, 지금 뭐 하는 거냐? 아, 아.
아, 마고야. 오늘 아프리카에 사는 아기 하마 생일이잖아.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laughs> 자, 과일이랑 풀. <laughs> 분명 아기 하마가 좋아하겠지?
아, 맞다, 맞다. 우리 얼른 아프리카에 사는 아기 하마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가자. 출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가 생일 축하합니다.
예, 엄마, 저 생일 소원도 빌었어요. <laughs>
정말? 무슨 소원을 빌었는데?
제 소원은 예쁜 하얀 눈이 펑펑 내리는 거예요.
뭐, 아, 하얀 눈? 어, 여긴 더운 아프리카라서 눈은 내리지 않는데.
아, 하얀 눈이 소복이 쌓이는 걸 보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이걸 어쩌지? 아, 그래. 더운 날씨에도 눈이 내릴 수 있게 도와줘, 과학 마법사.
<laughs> 아기 하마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얼른 눈을 만들어서 아프리카로 보내줄게. <laughs> 자, 과학팡 마법파 호이 호이.
에? 얼음?
응, 이 얼음으로 하얗고 예쁜 눈을 만들 거야. <laughs> 자, 음, 어, 차가워. <laughs> 얼음이 진짜 차갑다. 쭉 들어가고 쇽쇽. 자, 이제 손잡이를 잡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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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야,
아, 정말 얼음을 가니까 눈이랑 비슷하다.
우와, <laughs> 그치 그치. 우와, <laughs> 아, 얼른 이 얼음 눈을 아프리카로 보내줘야겠다.
아, 근데 얼음 눈이 점점 아, 아기 하마에게 보내기도 전에 다 녹고 있다.
어? 어, 정말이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수리야, 수리야, 이번엔 과학의 힘으로 눈을 만들어보자.
아, 그래, 좋아. 과학의 힘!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아 과학의 지식이여, 마법의 힘이여, 나에게 오라!
비켜! 스포이! 마법 파워! 예, 예, 예! 호이, 호이!
아, 저 하얀 가루는 설탕이냐? 음.
에이, 이 하얀 가루는 염화 암모늄이라는 가루야. 염화 암모늄은 건전지나 비료를 만들 때 쓰는 재료인데 먹거나 눈에 들어가면 아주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은 사용할 때 이렇게 꼭 장갑을 끼고 어른들에게 도와달라고 해야 해. 알겠지?
<laughs> 우리 빨리 눈을 만들자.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 뜨거운 물이 담긴 컵에 염화 암모늄을 넣어줘. 아주 많이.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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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laughs> 이제 이 염화 암모늄이 물에 잘 녹을 수 있도록 섞어줄 거야. 가루가 사라질 때까지 섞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녹아라 녹아라 다 녹아라. 가루야 녹아라 녹아라. 그 다음 염화 암모늄 녹인 물을 유리병에 넣어줄 거야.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한 방울도 흘리지 않게 조심조심. 아, 다 됐다. 얘들아, 이제 곧 눈이 내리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조금만 기다려.
음, 도대체 하얀 눈이 어떻게 생긴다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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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저것 좀 봐. 염화 암모늄을 섞은 물 위에 투명한 막이 점점 생기고 있어. 그리고 하얀 게 조금씩 떨어지는데. 아, 아 정말 유리병에 유리병에 눈이 내린다. 우와, 우와, 신기해 신기해. 예쁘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laughs> 송이 송이 눈꽃송이 하얀 꽃송이 유리병에서 내려오는 하얀 꽃송이. <laughs> 염화 암모늄으로 만든 눈이 유리병 바닥에 소복이 쌓이고 있어. 아, 여름에 내리는 눈이라니 너무 낭만적이다. <laughs>
펄펄 눈이 옵니다. 유리병에서 눈이 옵니다. <laughs> 얘들아, 이렇게 추운 겨울도 아닌데 하얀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응? 그 숨은 비밀을 지금 바로 알려줄게. 과학 선생님 나와주세요. 팡팡!
뜨거운 물에 염화 암모늄을 넣고 섞은 뒤 다시 식히게 되면 물에 녹아있던 염화 암모늄이 눈송이 모양의 하얀 고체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 염화 암모늄 물이 점점 더 차가워지면 차가워질수록 이 하얀 고체가 더 많아지고 무거워지면서 마치 눈이 내리는 것처럼 아래로 떨어지는 거랍니다.
아하, 염화 암모늄이 눈송이 모양으로 변한 거였구나.
<laughs> 마고야, 마고야, 내가 하얗고 예쁜 눈 더 많이 만들어줄까?
정말 어떻게 눈을 많이 만들 수 있냐?
짜잔! 이걸로 만들면 되지.
에? 기저귀로 눈을 만든다고? 음.
이 기저귀를 반으로 이렇게 자르면, 그리고 탈탈탈 털어주세요.
아, 기저귀 안에서 하얀 가루가 나왔다.
탈탈탈. 이게 바로 폴리머 가루야. 이 가루로 내가 눈을 만들어줄게. 짜잔! 먼저 이 커다란 통에 이 폴리머 가루를 넣어줄 거야. 아주 아주 많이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 물! 물도 가득가득 부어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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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머 가루에 물을 부으니까 가루가 순식간에 부풀어 오른다.
슉슉.
우와, 진짜 하얀 눈처럼 생겼다. 신기해, 신기해. 우와. <laughs>
<laughs> 우와, 조물조물. 어, 꼭 겨울나라에 온 것 같아. 슝, 슝.
근데 수리야, 어떻게 폴리머 가루에 물을 넣자마자 하얀 눈이 된 거냐? 어?
아, <laughs> 그건 이 폴리머 가루가 물을 엄청 잘 빨아들였기 때문이야. 폴리머 가루는 물을 마시면 막 이렇게 점점 커지거든. <laughs> 아, 마고야, 내가 재미있는 것도 보여줄게. <laughs> 바로바로 눈사람 만들기! <laughs> 자, 눈을 모아주세요. 자.
<laughs> 폴리머 눈으로 귀여운 눈사람도 만들고, <laughs> 아, 토끼랑 해바라기까지. 과학은 정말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재밌다. <laughs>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럼 우리 얼른 과학의 힘으로 만든 눈을 아프리카로 보내줄까? 팡팡 마법사 호이 호이!
펄펄 눈이 옵니다. 아프리카에도 눈이 옵니다.
<laughs> 수리야, 우리 아가에게 멋진 생일 선물을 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팡팡 과학 마법사 하얀 눈 만들기. 제일 먼저 뜨거운 물에 염화 암모늄을 넣고 잘 섞어줘. 그 다음 염화 암모늄 녹인 물을 유리병에 부은 뒤 천천히 식히면 짜잔! 눈송이 모양의 하얀 고체가 펑펑 내린다.
하나, 둘, 셋, 넷. 과학의 지식으로 마법의 힘으로 수리의 힘과 마고의 힘 도와줘요. 마법사, 마법사.
여기가 바로 보물이 있다는 피라미드. 이제 보물은 다 내 거야. <laughs>
잠깐! 보물을 가져가고 싶다면 수수께끼를 맞춰야 한다.
네, 수수께끼를 풀어야 한다고요?
그래, 물처럼 흐르는 액체이기도 하고 돌처럼 단단한 고체이기도 한 이것은 무엇이냐?
에, 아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단 말입니까? 아하, 수수께끼의 답을 도저히 모르겠어. 도와줘, 과학 마법사.
음, 수수께끼가 꽤나 어려운데. 아, 그래, 좋았어. <laughs> 자, 얘들아, 내가 지금부터 이 밀가루로 물처럼 흐르기도 하고 돌처럼 딱딱하기도 한 걸 만들 거야.
응, 밀가루로 어떡해? 아?
이 밀가루를 이 큰 그릇에 붓는다. 자, 그 다음은 물! 이 물을 붓고 이제 손으로 조물조물 조물조물.
조물조물.
자,
<laughs> 수리야, 아직 멀었냐? 어?
아이, 이제 다 됐어. 자, 자, 짜잔! 어, 어, 아이, 아, 물처럼 흐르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잖아. 아이, 손에 딱 달라붙었어.
<laughs> 우리 이번엔 과학의 힘을 써보자.
그래, 좋아. 야, 과학의 힘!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아 과학의 지식이여, 마법의 힘이여, 나에게 오라! 비커! 스포이! 마법 파워! 예, 예, 예! 호이, 호이!
이번에는 밀가루가 아닌 이 전분으로 만들 거야.
어잉? 전분?
아, 전분은 감자나 고구마 그리고 옥수수로 만든 가루인데 우리가 전이나 수제비 같은 다양한 요리를 이 전분으로 만들 수 있어.
아하, 전분이 그런 거였구나. <laughs>
그럼 어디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제일 먼저 전분을 큰 그릇에 부어줘. 부어, 부어. 그 다음 물을 넣어줄 건데 물은 넣은 전분 양의 반, 딱 반만 넣어주면 돼. 근데 한꺼번에 넣지 않고 저어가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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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면 돼. 조물조물 주무르면서 잘 섞어줘. 물이랑 전분이 하나가 될 수 있게 잘 섞어줘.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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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완성! <laughs> 마고야, 어때?
음, 이렇게 보면 그냥 찰랑찰랑 흔들리는 물 같은데.
음, <laughs> 과연 그럴까?
음.
자, 쭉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돌돌 돌리면 <laughs> 마고야, 이것 봐봐.
아, 정말 돌처럼 단단해졌다. 아,
근데 이거를 힘을 풀면
으아, 이상하다. 아까 분명 돌처럼 단단해 보였는데 지금은 물처럼 흐르다니. 아.
손에 힘을 줘서 이렇게 굴리면 딱딱하게 되고 다시 힘을 빼면 <laughs> 물처럼 흘러.
수리야, 그럼 전분물을 한번 힘차게 쳐보라. 어?
오, 그럴까? 나의 이 돌주먹으로 세게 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잘 봐봐. 이야!
우와, 주먹이 물에 빠지지 않고 통통 통통 튕겨 나온다.
이번에는 주먹을 살살 눌러볼게.
에? 이번엔 주먹이 물속으로 쏙 들어간다. 신기해, 신기해. 믿을 수 없어. 아!
오, 아직 놀라긴 이른데. <laughs> 이번엔 내 돌주먹보다 더 강한 이 망치로 쳐볼 거야. 야!
쾅쾅쾅쾅 쾅쾅쾅쾅. 아무리 세게 쳐도 망치가 전분물에 들어가지 않는다. 아, 진짜 신기해. <laughs>
하지만 이렇게 살짝 누르면 우와, <laughs> 망치가 안으로 쏙 숨어버렸지. <laughs>
우와, 전분물에 대체 무슨 비밀이 숨어 있는 건지 과학 선생님 알려주세요.
전분과 물을 섞은 전분물은 가만히 있으면 부드럽고 흘러내리지만 주먹으로 세게 치고 힘을 주게 되면 전분과 전분 사이에 있던 물이 순식간에 빠져나와 전분만 남게 되면서 돌처럼 딱딱해지는데요. 하지만 충격이 사라지면 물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다시 부드러워지는 거랍니다.
얘들아, 내가 지금부터 전분물을 가지고 더, 더, 더 놀라운 실험을 할 거야. <laughs>
더, 더, 더 놀라운 실험? 그게 뭔데? 어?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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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전분물 위를 뛰어다니기! <laughs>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laughs>
그럼 한번 전분물 위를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 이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우와, 정말 수리가 전분물 위를 와다다다다 와다다다다 힘차게 뛰고 있다. 발이 빠지지도 않고 대단해, 대단해.
오, 이렇게 뛰다가 내가 한번 힘을 빼볼게. 힘을 빼면 우와, 빠진다, 빠진다. 어, 전분물 안으로 빠졌어.
힘을 주면 단단해지고 힘을 빼면 부드러워지는 이 전분물을 얼른 다람쥐에게 보내주자.
아, 알겠어. 예, 예, 빨리 나갈게. 예, 아, 오, 너무 깊숙이 빠졌나 봐. 예, 예.
<laughs> 그럼 이 마법 고양이 마고가 보내주지. 과학팡 마법팡 호이 호이. 스핑크스님, 제가 수수께끼를 풀었습니다. 정답은 손에 힘을 주면 단단해지고 힘을 빼면 흘러내리는 전분물이에요. <laughs>
아니, 이 문제는 지금까지 아무도 풀지 못했는데 대단하구나. 이제 보물의 방에 들어가는 걸 허락하노라.
야호! 신난다, 신나. 수리야, 마고야, 너희들 덕분에 내가 보물을 찾게 되었어. 정말 고마워. 팡팡 과학 마법사, 신비한 전분물 만들기. 커다란 그릇에 전분을 넣고 물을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잘 섞어줘. 그럼 힘을 받았을 땐 돌처럼 단단해지고 힘이 사라지면 물처럼 부드러워지는 신비한 전분물이 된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과학의 지식으로 마법의 힘으로 수리의 힘과 마고의 힘 도와줘요. 마법사, 마법사.
<laughs> 우와, 점프, 점프, 그렇지, 점프. 우와, 마고야, 이것 좀 봐. 야, 야. <laughs> 아이, 텔레비전에서 여우 원숭이들이 나왔는데 걷는 게 꼭 춤추는 것 같아. 자, 봐봐. 야호, 야호, 점프, 점프.
어, 아이, 수리야, 잠깐만.
<laughs> 어때?
아, 수리야, 잠깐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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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점프, 우와.
아, 아.
아야, 아,
아이, 수, 수리야, 지금 텔레비전 말고 동화나라에 사는 여우 원숭이를 보러 가야 할 것 같아. 많이 아프대.
아이, 그럼 내가 얼른 여우 원숭이를 보고 올게. 동화나라로, 동화나라로 출발!
선생님, 다 왔습니다.
음, 여기가 여우 원숭이의 집인가? 얼른 들어가지.
여우 원숭이야, 내가 토끼 의사 선생님 모시고 왔어. 눈 좀 떠봐.
음, 음, 이건 고향을 그리워하는 향수병일세. 음.
맞아요. 특히 고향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바오밥 나무가 너무 그리워요. 생생하게 보고 싶습니다.
에이, 마다가스카르는 멀어서 가지 못하는데 여우 원숭이가 바오밥 나무를 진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볼 수 있게 도와줘, 과학 마법사. <laughs>
음, 여우 원숭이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지금 당장 바오밥 나무를 보여줄게.
어잉? 마다가스카르에 갈 수도 없는데 어떡해?
이 태블릿 속 인터넷으로는 못 찾는 게 없다고. <laughs> 분명 마다가스카르의 바오밥 나무도 여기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슉! 바오밥 나무가... 어, 찾았다! 짜자잔! <laughs> 여우 원숭이한테 이 동영상을 보여주면 좋아하겠지? <laughs>
근데 여우 원숭이는 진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고 싶어 하지 않냐?
그럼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되지. 오, 오, 어, 어,
에, 에. 아이고 수리야, 그렇게 가까이서 보면 눈이 나빠지지 않겠냐?
어, 그치, 그치.
그러지 말고 과학의 힘을 써보라.
아, 그래, 좋았어. 과학의 힘!
수리, 과학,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아 과학의 지식이여, 마법의 힘이여, 나에게 오라! 피카! 스파이!
마법 파워! 예, 예, 예! 허이, 허이! 일단 제일 먼저 이 컴퓨터로 바오밥나무 영상을 만들 거야. 자, 검은색 바탕화면에 바오밥나무 사진을 아래, 오른쪽, 위, 왼쪽 총 네 군데에 이렇게 놓고 이 태블릿으로 옮겨주면 준비 완료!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는 이 태블릿 위에 올릴 투명판을 만들 차례. 먼저 종이에 피라미드 모양 네 개를 그릴 건데 이 네 개를 모두 연결해서 그릴 거야. <laughs> 자를 이용해서 그리면 더 반듯하고 이쁘게 그릴 수 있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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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제 그 그림 위에 투명 필름을 올려서 선을 따라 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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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을 따라서 오려 오려 손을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다 잘랐으면 피라미드 옆면 부분에 선을 모두 접어줘. 쫙쫙 접어줘. 마지막으로 서로 떨어져 있는 부분 보이지? 거기를 테이프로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꼼꼼하게. 그러면 피라미드 투명판 완성! <laughs>
정말 이집트 피라미드랑 닮았다.
자, 그럼 지금부터 좀 전에 만든 영상 위에 이 투명판을 올려줄 건데 여기가 위로 가게 올려주면 돼. 그리고 이렇게 어두워야 잘 보인다고. <laughs> 얘들아, 지금부터 아주 놀라운 일이 펼쳐질 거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피라미드 투명판 안에 뭐가 뿅 생겼다. 아, 바오밥 나무네, 바오밥 나무. 얘들아, 태블릿 화면에서 마다가스카르의 바오밥 나무가 툭 튀어나왔다. 아, 바오밥 나무가 진짜 내 눈앞에 있는 것 같아. 멋지다, 멋져. 우와, 신기해.
<laughs> 자, 그럼 이번엔 태블릿에서 뭐가 툭 튀어나오는지 잘 봐봐. 하나, 둘, 셋.
안녕. <laughs> 나야, 나 수리. 어, 얘들아, 지금 저기 있는 수리는 가짜야. 내가 바로 진짜 천재 과학 마법사 수리라고.
아, 아, 대체 누가 진짜 수리인 거야? 혹시 쌍둥이?
<laughs> 아유, 쌍둥이긴. 이건 영상으로 만든 수리라고. <laughs> 다들 속았구만. <laughs>
어떻게 태블릿 속 영상이 실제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과학 선생님, 그 비밀을 알려주세요. 팡팡!
사진처럼 평면인 영상이 실제 눈앞에 있는 것처럼 입체로 보이게 하는 기술을 홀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휴대전화와 같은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빛은 앞으로 곧게 나아가는데 투명판을 올리게 되면 일부 빛이 판에 부딪혀서 우리 눈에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빛이지만 투명판에서 나오는 빛이라고 착각해 영상이 투명판 틀 안에 실제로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랍니다.
어? 아, 아, 얘들아, 뭐라고? 아, 홀로그램을 더, 더, 더 크게 보고 싶다고? 아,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짜잔!
아, 이번엔 텔레비전으로.
응! 그리고 내가 대왕 피라미드 투명판도 만들었다고.
<laughs> 수리야, 홀로그램 빨리 보고 싶다.
그 전에 불부터 끄고. 자, 이 대왕 피라미드 투명판을 여기에 올리면 얍! <laughs> 짜자잔!
우와, 저건 지구야, 지구. 우와, 지구가 내 눈앞에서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다. 어, 이번엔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오로라. 어, 얘들아, 저것 좀 봐봐. 물고기가 대왕 투명판 안에서 헤엄치는 것 같다. <laughs> 진짜 신기하고 재밌다.
<laughs> 자, 그럼 이제부터 동화나라 여우원숭이를 위한 아주 특별한 홀로그램을 보여주도록 하지.
아, 저건 내 고향 마다가스카르의 바오밥 나무잖아. 여우 원숭이 친구들이랑 올라가서 신나게 뛰어놀았던 그 바오밥 나무야. 아, 고향에 가지 않아도 바오밥 나무를 눈앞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볼 수 있다니. 정말 정말 행복해. 향수병이 다 나은 것 같아. <laughs> 고마워, 슈리야. 팡팡 과학 마법사 홀로그램 만들기. 먼저 종이에 피라미드 모양 네 개를 연결해서 그려줘. 그 다음 그림 위에 투명 필름을 올려서 피라미드 모양에 맞춰 자르고 접고 또 접고 테이프로 붙이면 투명판 완성! 이제 이 투명판을 전자기기에 올리면 영상이 실제로 눈앞에 있는 것 같은 홀로그램이 뿅 생긴다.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